네. 나카무라 스미레 대 우에노 리사 네, 바둑을 살펴보겠습니다.
어, 근데 이게 블루 스팟이었다. 이게 정말 신기하네요.
<laughs>
어,
그러니까 그, 보통 그 수의 뜻은 뭔가요?
그러니까 백이 받으면 일단 이렇게 해서
음. 네.
어, 한마디로 약간 축을 축이나 끊기는 약점을 먼저 방비하는 느낌이 있어요.
음, 그 어떤 축을 얘기하시는 거죠?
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돼도 그렇고요.
네.
반대로 젖혀서 이렇게 돼도 그렇고 끊기 어렵게 만드는 효과가 있죠. 이렇게 딱 뚫을 때 이게 완벽한 돌이 되기 때문에.
아, 그러니까 저 수는 원래 족보에 있는 수였나요?
어, 그런 건 아닌데 인공지능 시대 와서 개발이 된 것 같아요.
음. 옛날에는 감히 저 그 일, 일과 저 흑의 교환이 좀 감히 못 두는 그런 교환이었죠?
네, 그쵸. 집으로 손해니까.
예. 아무튼 블루 스팟이었다는 거.
이렇게 받으니까 손 빼라고 하는데 손 빼는 건 사실 두기 힘들고. 그렇죠. 역시 귀를 지켰어야 되는 것 같은데.
네.
저 친구는 역시 심했던 것 같아요.
네.
붙이는 수가 너무 보여서
음.
어떻게 뒀어야 되는지는 아, 네, 냉정하게
음.
여기를 지켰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네요.
약간 예. 뭐 저 친수는 뭐 분위기를 탄 수 같은데 과연 저렇게 근데 스미레는 절대 저렇게 늦추진 못할 것 같아요. 이 장면에서는. 이 바꿔치기의 결과는 어땠나요?
근데 이건 흑이 좀 잘 됐죠.
아, 잘됐다 흑이.
네.
음.
저는 진짜 항상 궁금했던 거에 흑이 여기를 왜 안 받았는지, 그걸 안 받았는데 왜 여기를 안 두는지 그게 진짜 궁금했고요.
네. 뭐 어떤 것 때문에 궁금하셨다는 것 같아요.
그래도
그걸 한번 보여주시면.
그러니까 이게 아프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더 신기한 것 같은데
그냥 이어주면 이어가지고
이건 그냥 겁마고
네. 그래서 찔러야 되는.
베개 베개 근거도 당연히 차이가 있는 거고
네.
이게 그래도 끊, 끊기면 기분 나쁜 것 같은데.
귀 쪽은 뭐 당장 죽진 않아도.
예, 사활은 뭐 거의 안, 거의 안 걸리는데 그래도 끊긴 자체가 큰 것 같은데 저래도 이걸 추천을 안 하는 게 더 신기한 것 같고.
음.
근데 확실히 여기를 먼저 탈출하려고 하는 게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.
네. 그럼 어떤 식으로 좀 작전을 펼쳤어요?
우변돌은 뭐 이선 붙이는 수도 있고 별로 안 급한 것 같아서 이거를 이걸 교환하고 파는지 그냥 파는지 잘 모르겠지만
아, 먼저 한번 물어볼 차례.
예, 우상귀를 먼저 이제 두는 게 컸던 것 같고요.
<clears throat> 네.
치받은 수는 원래는 별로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은데
네.
이 지금 백의 교환들로 인해서 뭐 아까 아까랑 비슷하게 이 돌의 가치가 줄어들었거든요.
아, 백에 같이 가요? 예.
네, 뭐 버려도 되는 돌이 됐어요. 그래서 더 이제 우상귀가 중요했던 것 같은데 이런 악수를 이제 두기 시작하면서 백이 확실히 흐름이 꼬였죠.
네. 저거는 구구 네네네.
백이 돌, 네, 도움이 안 돼요.
네.
괜히 덩치만 키워서 여기 J 그 약점만 더 신경 쓰이게 됐고 이 상태에서 흑이 여기를 두 점을 잡자고 하는 건 사실 별로 부담이 안 되거든요.
전 진짜 <unintelligible>
돌이 크기가 작기 때문에.
네네.
이 교환을 이렇게 해버리니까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 돌이 됐어요.
뭐 네.
흑을 확실히 끄는 것도 아니고요. 어차피 넘어가는 수는 남아있고.
음.
그래서 일단 인공지능 승률로는 그렇지 않지만 인간 바둑에서 보기에는 첫 번째 페인이다. 네, 바둑을 너무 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
또.
뭐 어쩔 수 없이 귀를 이제 뒀는데 그러니까 끼우는 게 너무 보이니까요.
음.
그래서 귀에 실리를 파냈는데 이게 뚫리는 순간에 흑이 전부 연결되고 우변 돌만 너무 약해져서 확실히 실패를 했어요.
그죠. 네.
어, 뭐 이런 데를 두라고 하는데 예, 지금 이 살린 행마도 너무 이제 둔탁하고요. 여기까지는 둘 수 있었거든요. 이 째는 모양을 생각해보면.
네. 근데 이때는 백이 좀 스텝이 좀 꼬인 상태여 가지고 아마 저 우변에서 저 치받는 수를 두면서부터 좀 꼬여서 또 이게 속기 바둑이다 보니까.
네. 네. 그 좀 돌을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두는 걸 아직 잘 못하는 것 같아요, 보니까.
네. 네. 아 이
힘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는 잘하는데.
음. 어 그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실제로 보면은 좀 노련한 기사들한테 어 속된 말로 좀 요리를 잘 당하거든요. 아 그 승부처가 그러면 뭐 이 장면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그 마지막 승부처가 라고 한다면?
어, 아니요. 여기서는 오히려 좀 추격을 했고 이제 좀 백의 마지막 기회라고 본다면 이제 이런 장면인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니까 흑이 조금 안정적으로 바둑을 정리할 수 있는 장면에서 중앙을 삭감하는 과정에서 백이 갈라가면서 좀 싸움이 생겨 갖고 오히려 백이 기회를 잡았단 말이에요.
네. 네.
예.
여기서 그러니까 좌변을 어느 정도 차단을 했으니까 집으로 갈 거였다면 우변 우하귀를 확실히 정리를 해놓고, 예, 그 다음에 좌변에서 승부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단순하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를 뒀는데 흑이 이렇게 한 게 너무 좋았어요.
음. 그렇죠. 네. 네.
네,
그 딱 멈출 때를 딱 아는 것 같아요 딱.
예.
예. 계속 고하는 게 아니라.
백은 그나마 승부를 하려면 여기를 지켰어야 되고요.
음.
하변은 어느 정도 당, 당하더라도.
뭔가 좀 그 형세 판단 착오가 있었나? 그래 갖고 중앙에 저 세 점을 좀 미련 없이 그냥 준 거 아닐까요? 뭔가 뭔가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고.
세 점을 죽인 것 자체는 사실 여기를 그냥 있긴 힘들어서, 왜냐하면 그냥 이었다가는 외길 수순으로 이렇게 끊기고 이렇게 딱 되거든요.
음. 네. 음.
이건 이제 안 되기 때문에.
네.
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단수 쳤을 때 이제 여기를 두는 게 중요했던 것 같고요.
붙였을 때 좀 선택이 다르게 했어야 되나 보다. 음. 아 그 이 저 돌을 잇기 위해서.
예, 그렇죠. 그냥 이렇게 받아주면 이제는 똑같이 돼도 여기 단수를 못 치기 때문에 맛보기로 연결이 되죠.
네. 그렇네요. 네. 네.
그래서 예, 따면 나가 끊고 이런 식으로.
그렇죠. 근데 저걸 저걸 보니까 '왜 못 봤지?'
예,
그러지만 그 초읽기 속에서 저걸 찾아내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.
그러니까 잊지 못한다 그 생각 때문에 그냥 이제 여기를 두고 말았는데 좀 효과적으로 두는 수가 있었고,
네. 음.
네, 그 뒤로는 사실 힘든 것 같아요.
네.
이수도 이제 좀 승부를 그나마 해보려면 여기를 먼저 물어봤어야 될 것 같고요.
음.
좌변보다.
그 내가 당할 자리를 미리 그렇게 선수로.
예, 이렇게만 되면은 이제는 그래도 하변에서는 훨씬 더 낫, 더 좋은 수를 둘 수 있어서.
네.
실전처럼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냥 예, 정리를 해버리니까
아니, 아, 이렇게 계속 당할 곳을 계속 차근차근 당하다가 진 바둑 같은데 마지막 건 보면은 흑이 어느 정도 자기 우세를 알고 스미레 입장에서는 좀 허무할 수도 있겠네요, 이 내용이.
예, 좀 무기력하게 졌어요.
음.
전체적으로는.
근데 그게 뭐 기량의 차이라기보다는 그 뭐라고 좀 총평을 하면 될까요? 이런 바둑은?
그냥 좀 약간 어린 것 같아요, 아직.
음.
이 어린 기사들은 한번 심사가 꼬이면 잘 안 되거든요.
그쵸. 또, 또 노련한 기사들을 만나면 더 기복이 심하고 뭐 이제 이천구 년생이니까.
네, 네.
예, 아무튼.
우에노리사는 이걸 이기면서 어, 한 대회에서 여류 명인 본인방 기성을 전부 이기는 특이한 기록을 가지게 됐네요.
음. 이야. 네.
팔 강에서 후지사와 리나, 후지사와 리나가 이제 여류 본인방이고요, 현재.
아, 리나를 이겼어. 어, 네.
우에노 아사미가 여류 명인이고,
음.
이 바둑이 이제 또 기성전이니까요.
유에이,
명인 본인방 기성을 한 번에 이기는.
음, 유에이코까지 이겼으면은 그 무슨 꽃받침배 그것도 그 타이틀전 갖고 있는 사람이
또 그, 그 타이틀 이름이 꽃받침인가요?
뭐, 그, 뭐 그런 그런 유예요. 예. 무슨 꽃받침 뭐 배 그 번역기 돌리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예, 뭐 그런 류의 그 대회가 있는데 아, 그래도 어, 꽤 속기바둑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막판에 좀 스미레가 마음에 정리하는 시간이 좀 길어지면서 좀 시간이 좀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.
예.
예.